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세계 최고의 심리학자 앤드류 스콧 교수가 자신의 모든 연구를 중단하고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그가 발견한 충격적인 데이터 때문이었습니다. 전 세계 주요 도시들의 사회적 속도를 연구하던 중 그의 상식을 완전히 뒤흔든 하나의 도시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발견한 충격적인 진실은 무엇일까요? 왜 세계적 심리학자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한국으로 향했을까요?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저는 토론토대학교 심리학과에서 인간의 사회적 행동을 연구하는 앤드류 스콧이라고 합니다. 20년 넘게 세계 각국의 문화와 사회 현상을 연구해왔지만 지난달 제 연구실에서 발견한 데이터는 저의 모든 지식과 경험을 의심하게 만들었죠. 그날도 평소처럼 연구실에서 각국의 사회적 행동 패턴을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우연히 한국의 데이터를 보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분명 오류라고 생각했어요. 화면에 나타난 숫자들이 너무나 비현실적으로 보였거든요. 한 달 전 세계 주요 도시의 일상생활 속도를 측정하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었습니다. 지하철 탑승 시간, 은행 업무 처리 속도, 식당 주문부터 서빙까지 걸리는 시간 등을 조사했죠. 그런데 서울의 데이터만 완전히 달랐습니다. 다른 도시들의 평균보다 3배나 빨랐어요. 연구실 조교에게 데이터를 3번이나 다시 확인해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모두 같았어요. 서울의 지하철은 30초 단위로 운행되고 은행 업무는 5분 안에 끝났으며 음식점에서는 주문하자마자 음식이 나왔다는 거였죠. 더 놀라웠던 건 그 속도에 비해 오류율은 오히려 더 낮았다는 점이었습니다. 보통 속도가 빨라지면 실수도 늘어나기 마련인데 한국은 정반대였어요. 한참을 고민하다 결국 연구실 문을 박차고 학과장실로 향했죠. 3개월간 한국에 다녀오겠습니다. 학과장은 제가 미쳤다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전 확신했어요. 이건 단순한 문화적 차이가 아닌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사회적 진화일지도 모른다고요. 그렇게 저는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20년간의 연구 경력도 안정적인 교수 자리도 뒤로 한 채 말이죠. 동료들은 제가 미쳤다고 했지만 이미 결심을 한 뒤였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그 충격을 잊을 수가 없었어요. 입국 심사부터 수화물 찾기까지 모든 게 완벽하게 맞아떨어졌거든요. 그리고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가 지금껏 연구해온 모든 이론이 이곳에서는 통하지 않을 거라는 거요. 한국인들이 가진 이 특별한 능력의 비밀을 밝혀내는 데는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제가 처음 겪은 서울은 마치 다른 차원의 도시 같았습니다. 인천공항에서 호텔로 가는 길, 택시 기사님은 제 목적지를 듣자마자 곧바로 최적의 경로를 찾아냈죠. 내비게이션이 알려주는 도착 예정 시각을 보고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시내 중심가까지 50분, 뉴욕이나 런던이었다면 최소 2시간은 잡았을 거리였어요. 교수님, 저희는 이런 속도가 기본입니다. 호텔에서 만난 서지연 교수의 말이 아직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서 교수는 제 현지 연구를 도와주기로 한 분이었죠. 그녀의 말대로였습니다. 이곳에서는 모든 것이 제가 알던 속도의 기준을 완전히 벗어나 있었어요. 첫날 점심, 서 교수와 찾은 식당에서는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주문을 하자마자 테이블 위에 반찬들이 놓이기 시작했고 채 5분도 되지 않아 뜨거운 음식이 나왔어요. 미국에서 패스트푸드점도 이렇게 빠르진 않았습니다. 그날 오후 서 교수의 안내로 한 대형 쇼핑몰에 갔습니다. 입구에서 휴대폰을 꺼내 뭔가를 보여주는 사람들이 눈에 띄었어요. 알고 보니 미리 온라인으로 주문한 물건을 찾으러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문하고 1시간 만에 매장에서 찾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정말 놀랍네요. 미국에서는 보통 이틀은 걸리는데. 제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서 교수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 1시간이 너무 길다고 생각하시면 배송 요청하시면 됩니다. 3시간 안에 집 앞까지 가져다 드려요. 그날 저녁 호텔방으로 돌아와 노트북을 펼쳤습니다. 하루 동안 목격한 일들을 정리하면서 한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했죠. 이곳의 빠름은 단순한 속도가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놀라운 정확성과 체계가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호텔 주변을 산책했습니다. 새벽 5시였는데도 거리는 이미 활기가 넘쳤어요. 새벽 배송 트럭들이 분주히 움직였고 편의점에는 갓 구운 빵 냄새가 가득했죠. 지하철역에서는 출근길 사람들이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문득 지하철역 전광판의 시간을 보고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열차 도착 시간이 분 단위가 아닌 초 단위로 표시되어 있었거든요. 더 놀라운 건 그 시간이 정확히 지켜진다는 거였습니다. 이날부터 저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이 도시의 움직임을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꼼꼼히 기록했죠. 그리고 점점 더 흥미로운 패턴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시간을 다르게 인식하고 있었어요. 그들에게 빠름은 선택이 아닌 기본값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속도는 결코 불안정하거나 위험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이고 효율적이었죠. 한 달간의 관찰을 통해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곳의 시간은 마치 압축된 것 같았어요. 하지만 그 압축 과정에서 어떤 것도 손실되지 않았죠. 오히려 더 많은 것들이 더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가진 특별한 능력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이 특별한 능력의 비밀을 밝혀내기 위해 더 깊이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발견한 것들은 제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것들이었죠. 서울에서의 두 번째 달, 저는 이 도시가 가진 특별한 힘의 원천을 찾아 나섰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성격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한국 사람들이 그저 성격이 급해서 그런가 보다 했죠. 하지만 서지연 교수와 함께 연구를 진행하면서 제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첫 번째 연구 대상자로 한 배달 라이더를 만났어요. 10년차 베테랑 라이더였죠. 그의 이야기는 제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부숴 버렸습니다. 빨리 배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고객이 원하는 시간에 맞추는 게 중요하죠. 그러려면 도로 상황, 날씨, 식당 준비 시간까지 모든 걸 계산해야 해요. 그의 휴대폰 화면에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한 패턴의 지도가 떠 있었습니다. 수십 개의 주문을 동시에 처리하면서도 모든 음식을 적정 온도로 배달하기 위한 최적의 경로였죠. 다음으로 만난 사람은 대기업에서 일하는 김진수 과장이었습니다. 그의 하루 일과를 듣고 저는 충격에 빠졌어요. 아침 회의부터 시작해서 해외 화상 미팅, 현장 실사, 보고서 작성까지. 미국에서는 일주일이 걸릴 일들을 하루 만에 처리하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빨리 처리하면 실수하지 않나요? 제 질문에 김 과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빨리 한다고 대충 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꼼꼼하게 체크하죠. 실수는 결국 더 많은 시간을 잡아먹으니까요. 한국의 스타트업 대표로 10년째 일하고 있는 마크를 만났을 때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미국 실리콘밸리 출신인 그는 처음에는 한국의 빠른 속도를 이해할 수 없었다고 했어요. 처음에는 미쳤다고 생각했어요. 기획부터 출시까지 3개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지금은 이게 당연해요. 한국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으니까요. 서울의 거리를 걸으며 수많은 가게들을 관찰했습니다. 24시간 편의점, 새벽 배송, 즉석 수선, 1시간 안경 제작, 모든 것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빨랐죠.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 서비스의 퀄리티였습니다. 식당에서는 주문과 동시에 음식이 나왔지만 그 맛은 오랜 시간 정성 들여 만든 것 같았어요. 은행에서는 5분 만에 업무가 끝났지만 모든 세부 사항이 꼼꼼하게 처리되었죠. 점점 더 흥미로운 사실들이 드러났습니다. 이건 단순한 속도 경쟁이 아니었어요. 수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진화하고 발전해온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이었죠. 효율성을 극대화하면서도 인간미를 잃지 않는 세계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특별한 문화였습니다. 서지연 교수의 말이 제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우리에게 빨리빨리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 만들어낸 지혜이자 전략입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가 가진 진짜 의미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저는 한국의 역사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기로 했죠. 이 특별한 문화의 뿌리를 찾기 위해 서 교수와 함께 한국의 현대사를 파고들었습니다. 서 교수는 제게 한국전쟁 이후의 재건 과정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주었어요. 연구실에서 1950년대와 60년대의 신문들을 찾아보면서 충격적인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전쟁으로 완전히 폐허가 된 나라가 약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놀라운 재건을 이뤄냈다는 기록들이었죠. 특히 눈길을 끈 건 경부고속도로 건설 이야기였습니다. 1968년 2월 1일에 시작된 공사는 1970년 7월 7일에 완공되었어요. 불과 2년 5개월 만의 일이었죠. 더 놀라운 건 동원된 인력이었습니다. 무려 893만 8천 명이 이 프로젝트에 참여했다고 해요. 잠깐만요.
이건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어떻게 이런 대규모 공사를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끝낼 수 있었던 거죠? 서 교수는 미소를 지으며 어르신들이 많이 모이는 동네 공원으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할아버님들은 그 시절을 직접 겪으신 분들이었죠. 그때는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던 시절이었어요. 하루라도 빨리 잘 살아보자는 일념 하나로 버틴 거지. 할아버님들의 말씀을 듣는데 갑자기 귓가에 정적이 감돌았습니다. 그분들의 눈빛에서 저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언가를 보았어요. 더 놀라운 이야기는 1997년 외환위기 때였습니다. IMF로 구제금융을 받은 한국은 전 국민이 자발적으로 금모으기 운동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351만여 명이 참여해 227톤의 금을 모았다고 해요. 당시 시세로 18억 달러에 달하는 엄청난 금액이었죠. 그 덕분에 IMF 차입금 195억 달러를 예정보다 3년이나 앞당겨 2001년 8월에 모두 상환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늘 시간과의 싸움을 해왔어요. 전쟁, 가난, 경제위기, 모든 것이 시간과의 싸움이었죠. 빨리 해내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었거든요. 다음 날, 저는 지하철을 타고 강남으로 향했습니다. 1970년대 초만 해도 이곳은 한적한 농경지였다고 해요. 그런데 1970년대 중반부터 개발이 시작되면서 불과 몇 년 만에 서울의 중심지로 변모했죠. 강남역 광장에 서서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수십 층짜리 빌딩들이 하늘을 찌를 듯 솟아있었어요. 50년 전만 해도 논밭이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서 교수의 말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한국의 빨리빨리는 단순한 조급증이 아니었어요. 이건 생존을 위해 몸에 밴 본능이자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힘이었던 거죠. 그리고 그 힘은 지금도 이 도시 곳곳에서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제 휴대폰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미국에서라면 새 휴대폰을 사는데 반나절은 걸렸겠죠. 하지만 서울에서는 달랐습니다. 서 교수의 안내로 찾아간 휴대폰 매장에서의 경험은 놀라웠어요. 비록 외국인이라 등록 절차가 좀 더 복잡했지만 그 과정조차 체계적이고 효율적이었습니다. 새로운 기기로 모든 설정을 마치는 동안 서 교수가 한국의 디지털 시스템에 대해 설명해 주었어요. 우리나라는 스마트폰 하나로 대부분의 일상을 해결할 수 있어요. 국민 10명 중 9명은 모바일 간편결제를 사용하고 80% 이상이 휴대폰으로 송금을 한다고 하죠. 처음엔 그 말을 믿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서 교수가 자신의 휴대폰으로 보여주는 모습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어요. 버스와 지하철을 타고 커피를 사고 은행 업무를 처리하는 모든 것이 휴대폰 하나로 가능했거든요. 우리나라는 올해 유엔 전자정부 평가에서 세계 4위를 기록했어요. 특히 온라인 서비스 부문에서는 1위를 차지했죠. 이런 시스템 덕분에 코로나 시기에도 우리 사회가 멈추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길거리에서 본 풍경도 놀라웠습니다. 식당에서는 사람들이 QR코드로 메뉴를 보고 모바일로 결제했고, 버스 정류장에서는 어르신들도 스마트폰으로 도착 시간을 확인하고 계셨어요. 처음 보는 광경이었죠. 연구를 위해 들른 스마트 시티 센터에서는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도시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컴퓨터처럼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교통 신호부터 쓰레기 수거까지 모든 것이 데이터로 연결되어 최적화되고 있었습니다. 앤드류 교수님, 이게 다 우연이 아니에요. 서 교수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세계 최초, 최고를 꿈꿔왔거든요. 남들이 한 달 걸린다고 하면 일주일 만에 해내려고 했고, 불가능하다고 하면 더 열심히 도전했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딸깍하고 맞춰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한국의 빠른 속도는 더 나은 미래를 향한 끊임없는 도전이자 혁신을 향한 열정이었던 거죠. 밤늦게 호텔로 돌아오는 길, 거리에 네온사인들이 반짝이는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곳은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로 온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혁신의 속도는 앞으로 더 놀라운 미래를 만들어낼 것이 분명해 보였거든요. 며칠 뒤 제가 방문한 한국의 한 대기업 회의실에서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새로운 제품 출시를 위한 회의였는데 불과 2시간 만에 모든 의사결정이 이루어졌거든요. 미국이었다면 최소 몇 주는 걸렸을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이걸 번개 회의라고 부릅니다. 이 회사의 김민재 부장이 설명해 주었어요. 그의 말에 따르면 이런 빠른 의사결정은 한국 기업들의 일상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단순히 급하게 결정을 내리는 게 아니었어요. 회의실 벽면에는 수십 개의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었고 각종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신속하게 의견을 주고받았죠. 마치 하나의 유기체처럼 움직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우리는 분석과 직관을 동시에 사용합니다. 김 부장의 말처럼 이들은 철저한 데이터 분석과 빠른 직관적 판단을 모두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니 한국 기업 리더들의 분석적 성향이 세계 평균보다 높다고 하더군요. 특히 놀라웠던 건 집단지성의 활용이었습니다. 회의실 한쪽에 설치된 대형 스크린에는 전 직원들의 의견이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있었어요. 신입사원부터 임원진까지 모든 구성원의 목소리가 의사결정 과정에 반영되고 있었죠. 이런 시스템이 없었다면 우리는 글로벌 시장에서 살아남지 못했을 거예요. 다음 날 방문한 반도체 공장에서는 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수천 명의 직원들이 마치 한 사람처럼 움직이고 있었어요. 누군가 문제를 발견하면 즉시 전체에 공유되고 해결책이 실시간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우리는 빠른 실패, 빠른 성공을 추구합니다. 현장 책임자의 이 말이 특히 인상적이었어요. 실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빠르게 발견하고 수정하는 것. 이것이 한국 기업들의 핵심 경쟁력이었던 거죠. 서 교수의 설명도 이어졌습니다. 위기가 올 때마다 한국 기업들은 더 빠르게 움직였어요. IMF 외환위기 때도, 2008년 금융위기 때도, 최근 코로나19 때도 마찬가지였죠. 실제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같은 기업들은 전 직원의 집단지성을 활용한 시스템을 통해 놀라운 성과를 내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속도의 문제가 아닌 조직 전체의 지혜를 모으는 특별한 능력이었죠. 그날 저녁 연구 노트를 정리하면서 깊은 통찰을 얻었습니다. 한국의 빨리빨리 문화는 이건 오랜 시간 동안 발전시켜온 집단적 직관이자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능력이었던 거죠. 이제 저는 한국의 또 다른 특별한 능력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 발견은 제 연구에 완전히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 주었죠. 한국의 빨리빨리는 개인의 성향이 아닌 집단의 지혜였던 겁니다. 그리고 이런 집단의 지혜가 새로운 세대를 만나 어떻게 진화하는지 며칠 뒤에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강남의 어느 카페에서 서 교수와 만난 그날, 저는 한국의 또 다른 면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매장 안은 노트북을 펼쳐놓고 일하는 젊은이들로 가득했어요. 요즘 젊은 세대들은 우리와는 다른 방식으로 빨리빨리를 해석하고 있어요. 서 교수의 말처럼 이들은 분명 빨랐지만 그 모습은 제가 지금까지 본 한국의 모습과는 달랐습니다. 옆자리의 청년은 노트북으로 회의를 하면서 동시에 태블릿으로 문서 작업을 하고 있었고 심지어 주문한 커피가 나오자 스마트워치로 결제까지 했죠. 서 교수는 요즘 젊은 세대들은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처리하는 게 자연스럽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이들은 놀라운 멀티태스킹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화상회의를 하면서 문서를 작성하고 채팅으로 동료와 소통하고 때로는 SNS도 확인하는 이 모든 걸 동시에 해내면서도 높은 효율성을 유지했어요. 다음 날 한 스타트업을 방문했을 때는 더 흥미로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오전 11시였는데 사무실이 텅 비어 있었죠. 재택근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굳이 출근할 필요가 없거든요. 오히려 이게 더 효율적이에요. 김 대표의 설명이었습니다. 그의 회사는 완전 자율 출퇴근제를 시행하고 있었어요. 직원들은 각자 가장 생산성이 높은 시간과 장소를 선택해 일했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우리 세대는 빨리 끝내고 빨리 쉬자가 모토예요. 야근을 많이 한다고 해서 일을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 20대 개발자 이지연 씨의 말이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들에게 빨리빨리는 단순한 속도가 아닌 똑똑하게 일하는 방식이었던 거죠. 업무 시간에는 초집중해서 일하고 퇴근 후에는 확실하게 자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교수님, 저희는 부모님 세대처럼 무조건 빨리 하지는 않아요. 대신 더 스마트하게 일하죠. 실제로 이들은 새로운 형태의 효율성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불필요한 회의는 과감히 줄이고 카카오톡으로 빠르게 의사결정을 하고 클라우드로 실시간 협업을 하는 이전 세대의 빨리빨리가 육체적인 것이었다면 이들의 것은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한 효율성이었습니다. 서울 한복판의 공유 오피스에서 만난 프리랜서들의 모습도 인상적이었어요. 그들은 여러 프로젝트를 동시에 진행하면서도 확실한 삶의 균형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빨리 성공하는 것보다 제 속도로 성장하는 게 더 중요해요. 물론 그 과정은 최대한 효율적으로 만들죠. 한국의 젊은 세대들은 부모 세대의 빨리빨리 문화를 그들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고 있었습니다. 무조건적인 속도 경쟁이 아닌 디지털 기술과 효율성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었죠. 그날 저녁 한강변을 걸으며 생각했습니다. 한국의 빨리빨리는 또 한 번 진화하고 있었어요. 이제는 단순히 빠른 것이 아닌 똑똑하게 빠른 문화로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야말로 한국이 가진 또 하나의 특별한 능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죠. 2개월 반이 지난 어느 날, 토론토로 돌아가기 전 마지막 인터뷰를 위해 한국의 한 자동차 연구소를 찾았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미국인 연구원의 말이 아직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이해할 수 없었어요. 모든 게 너무 빨랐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알겠습니다. 이게 바로 미래의 모습이라는 거요. 그의 말처럼 제가 한국에서 보낸 시간은 마치 미래로의 여행 같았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것이 해결되는 나라, 전 국민이 초고속 인터넷을 사용하는 나라, 그리고 무엇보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나라. 한국의 이런 특별한 능력은 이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중국의 IT 기업들은 한국의 배달 시스템을 벤치마킹하고 유럽의 도시들은 한국의 전자정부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었죠. 심지어 실리콘밸리의 기업들조차 한국의 빠른 의사결정 시스템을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박사님의 연구가 우리 학계에 큰 반향을 일으킬 것 같네요. 서 교수의 말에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가 발견한 것은 단순한 학문적 발견이 아니었으니까요. 이건 인류의 새로운 가능성에 대한 발견이었습니다. 인천공항으로 가는 길, 차창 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서울의 풍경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3개월 전, 저는 이곳의 한국인들의 비정상적인 속도를 연구하러 왔었죠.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비정상적인 건 우리의 고정관념이었다는 거요. 한국의 빨리빨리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미래를 향한 끊임없는 도전이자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특별한 문화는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었죠. 비행기에 오르기 전 마지막으로 서 교수와 포옹을 나눴습니다. 교수님, 결국 저희가 한국을 이해하게 만드셨네요. 서 교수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요, 앤드류 교수님. 우리는 그저 세상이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보여드렸을 뿐이에요. 비행기 안에서 제 연구 노트를 정리하며 마지막 문장을 적었습니다. 한국은 이미 미래에 살고 있다. 그들의 속도는 비정상이 아니다. 오히려 그들은 인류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보여주고 있다. 이제 우리가 한국을 배워야 할 때다. 창밖으로 멀어지는 서울의 불빛을 바라보며 저는 확신했습니다. 제가 목격한 것은 단순한 문화적 특성이 아닌 인류 문명의 새로운 이정표였다는 것을요. 그리고 이 특별한 경험은 제 인생에서 가장 놀랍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기억될 것 같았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미래의 모습은 우리 모두가 꿈꾸던 그것이었습니다. 더 빠르지만 더 정확하게, 더 효율적이지만 더 따뜻하게, 그리고 무엇보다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함께 나아가는 모습. 이제 전 세계가 한국을 주목하는 이유를 저는 알 것 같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처음에는 한국의 비정상적인 속도를 연구하러 왔다가 오히려 이것이 미래의 표준이 될 것이라고 깨달은 사실이 흥미로웠습니다. 한국의 빨리빨리가 단순한 습관이 아닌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원동력이라는 걸 알게 된 스콧 교수처럼 여러분도 외국에서 한국의 우수성을 경험하신 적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감동뭉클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 사연 주인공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저희 공식 메일로 제보해주세요. 오늘 들려드린 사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즐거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감동뭉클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